안녕하세요. 음식점 창업을 준비 중인 사장님께 신뢰와 전문성을 바탕으로 안정적인 창업을 돕고 있습니다. 오늘은 음식점 오픈 행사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나눠볼까 합니다. 보통 오픈을 하게 되면 오픈 당일날 도우미도 부르고 지인들로 불러서 축하를, 축하 인사를 많이 받고 있는데요. 과연 이게 제대로 된 행사인지 아니면 조금은 잘못된 행사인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 나눠볼까 합니다. 오늘의 제목은 음식점 오픈 행사에도 때와 장소가 있다입니다. 첫 번째, 보통 오픈 당일날 개업 인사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오픈 행사 후 좋은 날을 잡아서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오픈 행사 후 좋은 날을 잡아서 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장사할 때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 한가지. 첫 번째, 개업하고 바로 지인을 부르면 안 된다. 많은 외식 창업 초보자가 하는 가장 큰 실수입니다. 가게를 처음 열면 대부분 오픈 첫날에 자기 지인을 불러서 매장을 시끌벅적하게 만드시는데요. 누군가에 보여주기 위한 것 같다는 느낌이 많이 드는데 그 이유는 뭘까요? 가게 앞에 각종 화분과 화환으로 보행을 방해하고 또 행사 도우미를 불러 온 동네 떠나라 큰 소리로 호객행위까지 하죠. 누구를 위한 창업인지, 누구를 위한 오픈 행사인지, 도대체 창업은 왜 하는지에 대한 개념이 전혀 없는 것 같지 않으세요? 식당 창업이 무슨 유세, 선거 유세도 아니고 정말 개념 없이 창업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 이유에 대해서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창업 첫날에 지인을 부르면 안 되는 이유 첫 번째, 어떤 것이든 처음 시작할 때는 손에 익지 않아 실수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초보는 물론이고요. 경험이 풍부한 사장님이라도 낯선 가게와 익숙치 않은 식당 내부에서는 실수를 받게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특히 초보 운영 사장님은 손님이 있어도 실수를 하고 실수, 실수를 하고 버거운데 지인까지 불러서 갑자기 손님이 몰리면 반드시 큰 실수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이렇게 창업을 하시는 사장님께 한번 여쭤봤습니다. 왜 하필 오픈하는 날에 일반 고객도 접대하기 힘드실 텐데 많이 버거우실 텐데 지인까지 불러서 또 어렵게 오픈을 하시냐고요. 근데 사장님 말씀을 듣고 저는 할 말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뭐 여러 가지 말씀을 하셨는데 두 가지를 간추리면요. 첫 번째는 이런 날은 다 이해해 준답니다. 나를 찾아온 지인도 이해해 주시고 식당을 처음 찾아온 고객들도 나를 이해해 주신대요. 어디서 그런 자신감이 나오는지 저는 아직도 모르겠어요. 고객이 이해해 주실겠지요도 아니고 이해하신답니다. 도대체 뭐 물어보고 사전에 약속이 돼 있었나요? 그 두 번째는 오픈 식단에 이렇게 해야 오픈바를 받는답니다. 그래서 이것도 물어봤어요. 어디서 그런 말씀을 들으셨냐고요. 어디에서 그런 거를 배우시고 오셨냐고 여쭤봤거든요. 근데 사장님 하는 말씀이 주변 지인들이 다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대요. 다들 이렇게 하는 거 아니냐고요. 그래서 또 여쭤봤습니다. 그분들 식당 창업해서 운영하시냐고요. 근데 그분도 안 하신대요. 그냥 직장 열심히 다니시는 분이랍니다. 그런 분들이 하는 말씀을 곧이곧대로 믿고 장, 내 장사에 적용을 하시는 거예요. 이거를 보시는 사장님, 보시는 분들도 이 사장님과 같은 생각을 갖고 계십니까? 혹여 그런 생각을 갖고 계시다 그러면 이번 기회에 생각을 바꾸십시오. 제가 왜 그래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나의 개업식에 찾아온 분들이야 평소에 나와 친분이 있고 또 창업을 축하해 주기 위해서 오신 분들이라 조금은 대접이 소홀해도 오늘만큼은 그럴 수 있겠거니라고 이해하실 수 있다고 생각할게요. 하지만 정작 앞으로 내 식당을 이용할 고객의 입장에서는 과연 그렇게 생각할까요? 고객의 입장에서는 자기가 살고 있는 동네에 새로운 음식점이 생겨서 호기심도 생기고 창업하는 날이라 조금이라도 더 대접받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방문하시지 않을까요? 이런 고객에게 사장님이 친절하고 친절하게 인사하고 서빙을 못할 망정 가게 사장님은 손님이 오시는지 마는지 자기 지인과 잡담을 주고받으며 친목도모를 하고 있다고 해봅시다. 처음 온 고객이 과연 이해하고 아 그러려니라고 생각해 주실까요? 만약에 제가 손님이라면 전 그렇게 절대 생각 안 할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사장님도 같은 생각이시죠? 개업식 날이라고 절대 이해 안 하십니다. 개업식 때 떡 한 조각으로 고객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다고요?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 떡 한 조각에 마음이 동해서 다음에 또 방문하실까요? 결론을 말씀드리면 열 명의 고객이 왔다 갔다 하시면 여덟 분은 재방문을 안 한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그 말 적극적으로 저는 동의합니다. 고객의 입장에서는 같은 값이면 대접받고 싶은 마음은 똑같을 텐데, 그래서 오픈하는 식당에 가면 조금이라도 더 친절히 대접받을 줄 알고 방문한 것인데, 반대로 내가 대접받는 것이 아니라 엉뚱한 사람들이 대접을 받고 있고 나는 푸대접을 받고 있다고 느낀다 그러면 정말 그 식당을 재방문하고 싶겠어요? 또 이런 고객이 주변 지인들에게 좋은 말을 남기실까요? 한번 안 좋은 이미지가 생기면 소문이 안 좋게 날 수밖에 없고, 정작 한 번이라도 이용 후에 이런 판단을 내리신다 그러면 덜 억울할 텐데, 한 번도 안 와보신 분이 또 다른 소문을 내셔 나에게, 나의 식당에, 매상에 커다란 불이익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 정리드리겠습니다. 오픈식 날은 조용히 진행하십시오. 이, 삼 일 정도 직원들과 손발도 맞춰보시고요. 주방기계도 손에 익히시면서 좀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오픈 행사를 그때도 늦지 않습니다. 저 역시 경험을 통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 주변의 지인은 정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매출이 안 오르는 요일이 있습니다. 그때 부르셔서 개업 축하 인사도 받으시고 모자란 추가 매출도 올리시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저는 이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식점 구내식당을 전문으로 창업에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고객님들의 창업에 안정, 안정적인 창업을 돕기 위해 각종 전문기관을 수료하고 거기에 맞게끔 열심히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식당 운영, 창업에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